이 시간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4장 15절에서 24절입니다. 누가복음 14장 15절에서 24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임취하기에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으매 아무래도 내가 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5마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들은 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니라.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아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타리로 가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나중에 하나님을 섬기면 된다는 자연스러운 이런 달콤한 착각 속에 잘 속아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신앙의 갈등이 있는 찾아오는 고3 때 자녀들을 향해서 또 개인적으로도 고3 때는 열심히 공부하고 대학에 가서 나중에 하나님을 잘 섬기면 돼. 나중에 교회 잘 다니고 하나님을 예배하면 돼. 대학 가서는 취직한 후에 진로가 결정이 되면 그 다음 잘 자리를 잡아서 그 다음 열심히 섬기면 돼. 또 취직을 하고 나서는 결혼 후에, 결혼하면 아이들이 다 커서 여유가 생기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겠다라고 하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또 이런 일이 아니더라도 우리 개인적으로 우리 삶에서 나중에 내가 신앙생활을 더 열심히 할 거야. 지금도 여전히 신앙의 어떤 열정과 헌신에 대해서 우리 스스로 그것들을 유보하면서 여유를 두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끊임없이 다음을 기약하면서 그때에는 제대로 하겠다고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신앙은 바로 지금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어떻게 응답하는가에 대한 것입니다. 시험이 앞에 있고 중요한 일들을 앞에 두고 인생이 걸린 것 같은 중대한 일들을 마주할지라도 하나님을 가장 우선하는 그 신앙을 통해서 믿음의 역사를 비로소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나중을 기약하는 사람은 자신의 계산에 따른 결과를 얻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일들을 통해서 또 그 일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스스로 나중을 기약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참으로 앞뒤가 안 맞을 뿐 아니라 어리석은 모습입니다. 우리는 지금 하지 않으면, 지금 결단하지 않으면, 지금 헌신하지 않으면 나중에 그 다음에 이런 생각들과 착각 속에 살아가지만 그런 시간들은 절대로 그냥 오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나라를 당연히 들어갈 줄 알았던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께서 큰 잔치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응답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이라고 말씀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식사 자리에서 예수님은 이전 말씀에 바리새인들이 높은 자리를 차지하는 것들에 또 누가 높은 자리에 차지할 것에는 관심을 갖고 또 잔치를 베푼 사람들이 경쟁하는 모습들을 바라보게 되고 또 그 후에 잔치를 베풀거든 가난하고 불편하고 없는 사람들을 초대해서 나중에 갚을 수 없게 되어서 심판 때에 부활의 때에 하나님 나라에서 보상을 받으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듣고 옆에 있던 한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라고 하면서 너무나 아름다운 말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말은 실제적으로 너무나 아름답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해서 한 말이 아니라 자신에게 있는 당연하듯 놓여져 있을 것 같은 하나님의 나라를 나는 들어갈 것이니까 그 참 나는 복된 삶입니다라고 착각하는 이 사람의 이야기를 말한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스스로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유대인이면 누구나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것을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이 사람의 말의 뉘앙스는 자신도 포함되는 유대인들에게 부여된 이 영광에 대한 확신과 자신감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나는 이미 구원이 정해져 있다는 착각 속에서 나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나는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떡을 뗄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큰 잔치를 베푼 어떤 사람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16절, 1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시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말씀을 잘 살펴보면 잔치를 베푼 사람은 두 번 사람들을 초청합니다. 한 번은 잔치가 있습니다라고 알리는 것이고, 그때 이 사람들은 잔치에 참석하겠다, 불참하겠다 이것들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참석하겠다고 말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다시 초대를 합니다. 이제 잔치의 당일날 잔치가 되었으니 이제 오시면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잔치에 초청받은 사람은 잔치에 초청받고 참석하겠다고 이미 통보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잔치는 초청받은 사람이 준비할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냥 모든 것이 주인의 뜻대로 준비되었고 이 사람들은 그냥 거저 오기만 하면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당연히 그들은 잔치에 와야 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잔치에 초청받은 사람들은 유대인들을 이야기합니다. 이들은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이들을 부르시고 하나님의 선민으로 삼아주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구원의 길을 제시하면서 그들을 초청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고 이들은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임을 자처하고 또 구원받은 백성으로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기로 작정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 종들을 보내셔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제 메시아의 오심을 예언하면서 구원의 길로 설 것을, 하나님 말씀 가운데 설 것을 그들에게 초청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잔치의 시간이 되어서 예수님이 그들에게 다시 초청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구원의 메시지를 전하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면서 이 유대인들을 초청하고 계신 것이었습니다. 이 잔치는 구원받은 사람들을 위한 천국 잔치였습니다. 그런데 초대받은 사람들이 약속이다 한 듯 하나같이 그 잔치에 참석하기를 거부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잔치를 베푼 사람에게 무리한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내가 참석한다고 이미 통보해서 그 숫자에 맞게 잔치를 잘 준비를 했는데 잔치 당일날 나는 못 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잔치에 갈 수 없는 이유를 말합니다. 나는 밭을 샀습니다. 그래서 나가보아야 합니다. 나가보아야 한다는 것은 관찰하고 살피러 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미 살피고 관찰하고 좋은 밭을 골라서 샀을 텐데 잔치할 날 굳이 밭을 살피러 나가겠다는 것입니다. 또 한 사람은 소 5겨리를 샀는데 그 소를 시험한다는 것입니다. 겨리는 두 쌍을 한 쌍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총 10마리의 소를 사서 이 소가 밭을 잘 가는지 건강한 소인지 시험한다는 것입니다.
소 10마리를 큰 돈을 들여서 샀을 것입니다. 여러분, 큰 돈을 쓸 때 소의 상태와 건강들을 미리 체크해서 구매했을 텐데 이도 역시 그날 굳이 나가서 소를 시험하는 것이 중요한 것처럼 여겨져서 잔치에 불참하겠다는 것입니다. 또 한 사람은 장가를 들어서 안 가겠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오히려 거칠게 표현하면서 나는 그 잔치에 참석하지 않을 것이요 라고 반감을 노골적으로 전달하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은 잔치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에게 있는 지금 현재 부동산이나 또 사업이나 관계나 또 여러 가지 소유의 문제를 가지고 이것들을 즐기고 이것들 안에서 더 행할 일들을 찾으면서 이 안에서 이걸 놓지 않으려는 그 모습들을 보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그것이 문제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업과 소유와 관계를 위해서 이 정도는 당연히 용인된다고 생각하면서 양해를 구하기도 합니다. 자신들의 일상적인 일들에 골몰하느라 초청한 사람의 마음을 살필 겨를이 없습니다. 나중을 기약하면서 다음에 많이 할 기회가 있겠지라고 생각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깁니다. 그런데 이 일들을 이제 듣고 나서 종이 주인에게 돌아와서 그들을 고했을 때 주인은 이제 그 사람들을 초청했던 호의적인 마음을 거두고 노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잔치를 배설하는 주인을 또 초청하는 그 특권을 건 주인과의 관계를 하찮게 여김으로 주인을 무시한 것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주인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들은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그들의 선택은 집주인과 단절을 가져옵니다. 더 이상 그들에게 기회가 없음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잔치는 천국 잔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잔치가 자신들을 위한 것이라고 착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초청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라는 초청을 거부합니다. 이제 그 잔치가 이제 배설되었으니 직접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이제 잔치에 초청을 함에도 불구하고 이 유대인들은 그 잔치를 거부합니다. 예수님을 거부합니다. 하나같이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다. 하나같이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철저하게 거부하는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신들의 전통과 자신들이 옳다 여기는 그 아집과 고집 가운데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이 땅에서 이익과 관계와 권력을 위해서 예수님의 말씀에, 복음의 초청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선민이라는 착각 속에 살아가지만 선민을 먼저 부르시는 그 음성을 듣지 못하고 거부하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구원에 대해서 확신하지만 그 구원으로 들어가는 현재의 결단과 응답에는 이르지 못하는 잘못된 선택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구원은 먼 훗날 어떻게든 다른 방법으로 주어지는 어떤 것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 주님께서 부르신다면 그 부르심 가운데 응답하고 결단하는 삶에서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른 어떤 가치나 이유나 우리 주변에 내가 즐거운 어떤 내 관심거리로 넘기고 나중을 기억하는 것은 오늘 본문처럼 영원히 들어가지 못하는 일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믿어야 하고 지금 헌신해야 되고 지금 회복돼야 되고 바로 지금 하나님과 함께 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나중을 기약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날마다 예배할 때, 날마다 기도할 때 바로 그 순간이 하나님 앞에 올바로 응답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반응해야 되는 때입니다. 코로나19는 우리를 유보하는 신앙으로 초대하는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 코로나가 끝나면, 좀 더 있다가 이것이 완전히 끝나게 되면 그때 열심을 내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면서 우리의 신앙을 정말 안정한 가운데 우리의 신앙을 괜찮은 것처럼 생각해야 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여러분, 만약에 코로나가 종식이 되고 끝나게 되었을 때 그때도 코로나 때문에 회복되지 않았는데 조금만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라고 우리 스스로를 위로하게 되지 않을까 우리는 심히 두려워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부르심에 응답하고 회복을 구할 때는 바로 지금입니다. 아무리 중요하고 긴급하고 즐거운 일이 있어도 가장 먼저 주님께 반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회복하고 또 믿음이 온전히 회복되지 않으면 믿음은 거추장스럽고 귀찮아지기 시작합니다. 교회에 오는 것이, 기도하는 것이, 예배드리는 것이, 봉사하는 것이 귀찮아지고 의미 없는 일처럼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우리 안에서 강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 안에 뜨거워지면 믿음은 가장 소중하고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안 되는 삶이 우리 삶에서 펼쳐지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이 삶을 이 시대 가운데서, 이 시기 가운데서도 살아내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는 처음 초청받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거만하게 교만하게 예수님의 복음에서 멀리 떨어져서 여유를 부리면 안 되는 사람입니다. 자격이 없었는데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하나님의 복음에 또 하나님의 잔치에 초청받은 사람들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종들이 우리 가운데 찾아와서 강 건너 내 집을 채운 사람들이 바로 우리의 모습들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안다면 잔치에 참여한, 천국 복음에 참여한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오늘 지금 이 시간 하나님께 응답하면서 바로 지금 온전한 회복을 향해 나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의 모습, 신앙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또 천국 복음을 허락하시고 또 우리를 초청하시고 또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받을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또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잔치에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또 구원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은혜를 하나님 우리가 기억합니다. 받을 자격이 없는 하나님 우리의 모습들이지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우리가 고백은 하면서도 하나님 그 은혜를 망각한 채 우리의 신앙을 유보하면서 하나님 우리가 정말 지금 이 시간 정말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반응하기보다 나중을 기억하면서 이제 유대인들처럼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반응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지혜롭게 돌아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나중을 기약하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예수님의 그 복음 안에 하나님 나라의 그 초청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바로 반응하고 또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하나님 우리가 철저하게 하나님께 응답하는 귀한 믿음의 모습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 모든 갈등이 사라지고 하나님 앞에 헌신을 결정하고 결단하며 나갈 때 그 삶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심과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귀한 은혜의 삶이 펼쳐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크고 작은 문제들과 우리의 상황들과 여러 가지 정말 우리가 힘들어하는 많은 상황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먼저 가치를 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무릎 꿇고 나가게 될 때 그 일들과 모든 상황들 가운데 역사하시고 또 인도하시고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해결하여 주시는 주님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하나님 만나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사모하기 원합니다. 주님, 날마다 그렇게 하나님을 찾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그 삶을 통해서 날마다 믿음이 강하고 우리 안에 뜨거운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넘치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또 이번 한 주도 주님께 모든 걸 의탁하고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함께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